이제 반야바라밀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무주상보시인데, 무주상보시는 상에 상이 없는 걸 보는 게 그게 핵심이에요. 상에 상이 없는 걸 본다. 약견 재상이 비상이면 이렇게 됐거든요. 그럼 즉견 여래인 거예요. 여래는 진여인데 재상이 상이 아님을 보면 바로 진여불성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살행이라는 것은 첫째 보는 건데 생각하는 게 아니고, 요 보고 생각하고 하는 게 이게 큰 차이가 있는데 이걸 잘 몰라요. 그래서 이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는 보는 과정이에요. 생각하는 과정이 아니에요. 근데 전부 생각으로 해결하려고 그러지 보는 거를 해본 일이 없어서 잘 못해요. 보는 게 깨달음이에요. 생각은 아무리 많은 생각을 해도 이 깨달음으로 가기가 어려워요. 보살은 첫째 보는데 처음 보는 걸 지관이라고 그래요. 그칠지 볼관. 그쳐서 보는 거예요. 여기저기 여기저기 막 바쁘게 보던 거를 그쳐, 그쳐서 봐요. 이게 처음 보는 행위거든요. 딱 보는 시선을 중지를 딱 하면 그때부터 보게 돼요. 근데 시선을 중지를 안 하면 못 보게 돼요. 그치지 않으면. 두 번째는 비칠조 볼관. 그냥 보는 거예요. 전기불이 딱 비추듯이 조관을 해요. 지관이 아니라 조관. 왜냐하면 항상 그쳐 있기 때문에. 조견 오온개공이라는 말 있잖아요. 그 조자예요. 그게. 그냥 보기만 하는 거예요. 지관, <coughs> 조관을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모든 상에서 공을 봐요. 상은 이거 생멸 현상인데, 나고 죽는 이런 현상인데, 이 나고 죽는 현상에서 불생불멸을 보는 거예요. 나도 난 것이 없고 가도 가는 것이 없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소작복덕의 불응탐착이라. 자기가 많은 공덕을 지어서 복덕을 짓는데 거기에 탐착을 하질 않아요. 자기 지은 복덕에. 이게 공을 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어법에 무주하고 모든 색성향미 촉법에 집착이 없고 또 무주한 상태로 행어 보시라 보시를 행한다. 그러니까 구하는 마음이 없이 보시 행하는 거, 이게 보살이거든요. 이 사바세계에서 저 피안 해탈 세계로 가는 걸 바라밀이라고 하잖아요. 그 바라밀 행이 이 무주상 보시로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뭐 일부러 땀 흘리고 하는 게 아니에요. 바람이 잘 불면 뭐 노를 앉아도 배가 가듯이 이게 부동지부터 되는 거거든요. 부동지부터.